드디어 공개된 이로치 메가망나뇽의 색. 색이 다른 민용은 핑크색이었고 그 진화체인 신용도 핑크색이었다가 갑자기 진화를 한 번 더 한 망나뇽은 초록색으로 바뀌는데요. 원래 색도 민용과 신용은 푸른색 계열이었다가 망나뇽은 노란색이 되기 때문에 이로치도 그에 맞춰서 바뀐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가 메가 망나뇽이 나오면서 과연 이로치 색이 어떻게 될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는데요. 메가 진화 포켓몬들 중에는 최종 진화체와 이로치가 똑같은 색으로 된 포켓몬도 있지만 메가 진화라 하면 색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로치 메가 망나뇽은 원본과 같은 색 아니면 완전히 다른 색이 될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는데, 신용처럼 머리에 날개가 생겨서 이로치는 다시 신용의 색이 되거나 신용처럼 이로치가 붉은색이 되거나 아예 다른 색이 된다는 예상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게임이 발매되면서 드디어 이로치 메가망나뇽의 색이 공개됐는데 그 색은 바로 파란색이었습니다. 바로 이로치는 오리지널 신용의 색과 똑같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눈은 붉은색으로 이로치 신용의 색까지 넣게 되면서 완전히 신용으로 돌아간 모습을 보여주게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무민이 아닌 거지?